진짜 뭐 조금씩의 변화만 준다면 많이 움직인다라고 하면 어, 이분들은 얼마든지 성과가 있는 그런 나이와 띠이기도 합니다.
네. 음, 어떻게 보면 앞서서 쪽,
예. 오늘도 백두만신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또 눌삼재에 있는 용띠분들인데, 용띠분들 나이를 제가 또 한 나이로 호명을 해드릴 테니까 요 나이에 계신 분들 하반기 운세에 어떤 좀 변화들이 있을지 말씀을 해주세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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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른여섯 살 용띠분들이에요.
서른여섯 살 용띠. 잠깐만요.
네.
<clears throat> 아, 이분들은 음, 만약에 지금까지 지금 이제 의욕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많이 많이 움직여라, 뛰어다녀라.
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나이세요.
음, 뛰어다녀라.
예, 예.
의욕이 좀 없으신가요? 지금 서른여섯 살 분들?
지금 참 애매한 나이이기도 하고, 요 토끼띠에서는 내가 뭘 하려고 해도 잘 뜻대로 잘 되지 않아요.
네. 음.
그냥 요 눌삼재라고, 이제 눌삼재가 어떤 삼재이기도 하냐면요, 그냥 어, 내가 뭔가를 하고자 하기에는 그냥 앉아 있어야 되는 형국이다.
네.
저는 이제 요렇게도 보거든요. 그래서 눌삼재인 요 용띠 분들은요, 지금 의욕이 없고 의욕 상실하고 난 아무것도 되지 않아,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갈 길을 잃은 분들이라고 하신다면 저는 무조건 바깥으로 나가고, 뭐 사무직이라든가 그냥 계시는 분들보다는요, 많이 몸을 쓰거나 움직이거나 이동을 해서 이제 우리가 그런 직업군으로 직업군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은 해이기도 하거든요.
네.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좀 활동을 많이 하는, 외부 활동이 많은.
예. 그렇죠. 예.
음.
어, 어떻게 보면 이분들이 나이치고는 참 애늙은이도 많고, 예, 굉장히 의젓하시기도 하고, 이런 분들이 참 많으세요.
어, 그래요? 음.
또 어떤 미래에 대한 어떤 내 계획이라든가 너무 이제 앞서가서 탈이다, 걱정도 사서 팔자야, 내가 이제 이런 이야기도 하거든요.
네. 음. 네. 네.
요분들이 어, 순간순간에 어떤 뭐 지금 당장 눈앞에 거보다는요, 너무 큰 그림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마 힘든 단계일 수도 있다.
네.
저는 요렇게 보는 나이고요.
음.
이분들은 이제 뭐든지 우리가 작은 거부터 시작을 해서 진짜 뭐 조금씩의 변화만 준다면 많이 움직인다라고 하면 어, 이분들은 얼마든지 성과가 있는 그런 나이와 띠이기도 합니다.
네. 네. 음. 음.
예.
어떻게 보면 앞서서 조금 걱정을 하는,
그렇죠. 예를 들어 만약에 내가 지금 요만한 집에 살고 있는데, 어, 나 몇 년 뒤에도 막 집 이만 이런 게 나 없으면 어떻게 하지?
음.
나 몇 년 뒤에도 이걸로 밥 벌어먹고 살면 어떻게 하지? 나 내년에도 지금 이대로 가면 어떻게 하지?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 의외로.
음.
예.
그러면은 이 서른여섯 살 용띠분들이 그러면은 이 앞선 걱정보다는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주어진 일에 조금 더 매진을 하고 집중하는 게 더 좋겠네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냥 오늘에 충실해라.
음.
어, 오늘에 충실해라.
음.
저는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오늘에 충실해라.
예.
명언이네요.
저 명언 많이 날립니다.
<laughs>
<laughs> 예. 또 이분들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왜 미래에 대한 그림을 너무 크게 그리다 보니까 지금 직업이라든가 지금 현실이 답답해서 뭔가를 이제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할 때 변화를 줄 때 너무 통이 크게 뭐 조그만 장사가 아니라 회사 차릴 생각, 뭐 체인이라든가 너무 큰 덩어리에 손을 대시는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거든요.
네. 네. 네.
어, 근데 저는 이분들 조금 스케일만 줄여라. 어, 조금만 스케일만 줄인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고, 만약에 이제 큰 회사를 갖고 싶은 분들은요, 나 혼자의 돈이라든가 나 혼자의 능력보다는 두세 사람이라도 어, 같이 뭔가 힘을 모아서 우리 조금 조금 조금씩 뭐 도모해서 분담을 해서 큰 거를 한번 가져보세요.
음. 네. 네. 음. 음. 음.
혼자 독단적인 창업보다는 두세 사람이 같이 하는, 저는 요런 그런 사업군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원래 보통 이제 동업이라 그러면은 좀 꺼려할 수도 있고 선생님들도 좀 이렇게 말리시는 경우가 많은데 서른여섯 살 용띠분들은 동업을 해도 승산이 있을 거다.
요분들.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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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하면 요분들은 만약에 이제 사업을 하셔도 큰 거래를 하거나 수입을 하거나 유통을 하거나 정말 체인을 갖고 오는 거라든가 큰 업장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네네네.
이분들이 진짜 뭐 조그맣게 뭐 나 혼자 포장마차 요런 분이 잘 안 계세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요분들은 뭐 이거는 네가 전문, 요거는 네가 전문, 요런 식으로 친구들끼리라든가 아니면 사업 파트너를 뭐 가족끼리라도 요분들은 한 두세 사람이 같이 큰 거를 가져도 좋지, 나 혼자만 너무 큰 거를 가지려고 하시면 많이 힘들어요.
음. 음.
저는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으세요.
좋습니다.
예.
서른여섯 살 용띠분들 또 하반기에 생기는 또 운세의 변화와 또 이런 흐름들을 선생님이 또 이제 서른여섯 살 분들을 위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예. 네. 자, 서른여섯 살 용띠분들 올해 조금 더디다고 너무 한숨 쉬고 나 이렇게만 있어야 되나 하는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꾸 자꾸 이제 많이 움직이면 움직이는 만큼 아마 득으로 돌아오는 그런 해이고, 자, 서른여섯 살 용띠분들 제가 조금 당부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아까 제가 이제 의욕이 없고 하는 일이 더뎌야 하다 보니까 내가 자꾸만 건강상 스트레스 때문에 건강이 안 좋아지거나 자꾸 이제 다른 데 정신을 팔고 있다 보면 사고수가 조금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구월 달만 잘 넘기신다면 시월 달부터는 얼마든지 좋은 해입니다.
네네네. 음. 네.
네, 오늘도 백두만신을 예, 찾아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